미우면은 차라리 밉딱하지. 그런 행동하면 안 된다.
입이 쉬지를 않아. 입이 쉬지를 않아.
스위스 덥다 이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기산 가는 배 타는 곳에 왔습니다. 오, 사람 많은 거 보소.
이야, 이거 유럽 같다.
기분이 어때요? 표정이 안 좋은데.
어떤 기분이라 할고 <laughs> 경험 없는 기분.
못 쓰겠네.
환상의 세계가 펼쳐질 기분.
많이 춥으니까
아, 겨울 바지를 입었네요. 변신했네요. 진짜. 얘 오벌 줄 누가 알았나? 정말 좋다.
리기산 쪽으로 갈 거야.
아니다, 이거 하면서 물어봤나?
아니요. 사람 많이 이제 타길래 유람선이 리기산 가는 줄 알고 당연히 이제 탔는데 필라투스로 왔네요. 그래서 지금 고민인 게 다시 배를 타고 돌아가서 리기산을 갈지 아니면 필라투스를 한번 올라가 볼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엄마는 뭐 어떻게 하고 싶어요?
나 사람 따라가고 싶다.
필라투스를 올라가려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그린델발트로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기차 타고 루체른역 가서 유람선을 타고 리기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야, 오늘 뭐 좋은 경험했다.
그러니까 유람선은 지겹도록 탔어. 가세요. 엄마 엄청 빨리 왔네요.
앉을 데가 없어가.
어때요? 카펠교 보는 느낌?
거기는 생각보다 웅장하네요. 크고요. 그런데 엄청 더워요. 한장하겠어요. 더워서. 갑시다 빨리. 덥다. 피곤이 역력하세요. 아이고 죽겠어요. 아이고 더워라.
좀 차갑겠다, 그죠?
Here you change for Mount Rigi. Vitznau Rigi.
올라가는 경사가 느껴집니까?
아니요. 아직은 안 느껴집니다. 오, 이제 많이 느껴지는데요. 오, 와, 우와. 야, 위에서 보니까 좋다.
음.
이야, 어머머머.
필라투스 산이 확실히 이쁘긴 이뻐.
이쁘지? 우리 저까지 갔잖아, 그지? 근데 이건 어떤 산이고?
이거 리기산.
오, 정상이다, 벌써. 이야, 좋다. 아, 저 높은 산이 내 눈 아래 있다. 내가 왕이다. 이야, 이거 언제 또 보겠나. 많이 보고 가야 되겠다. 1700? 얘는 생각보다 안 높으네. 근데 저기 눈 아래 보인다고? 어째 그렇지? 저 산들이 다 눈 아래 보이는데. 정말 좋다. 찍지 마. 안 늙었다. 젊었을 때는 안 찍어주고 뭐 다 늙어가 찍어준다고 나게.
효도관광이다. 엄마 찍어야지.
아니, 효도관광 아니다. 불효관광이니까 네가 찍어라.
불효관광이요.
어, 밥도 안 주고 들고 다니는 불효관광인데 뭐 없다. 없다.
리기산 배경으로 먹는 케이크와 스위스 국민 음료수의 가격은 약 18,000원. <laughs>
차맛도 나면서 탁 쏜다. 맛이 이상하다. 콜라 주세요. 한번 먹어볼까요? 얼마나 맛있는 거.
맛 어때요?
맛은 좋은데요. 조금 달아요. 쪼꼬리 맛입니다. 드세요. 빨리 물어.
다네 완전. 설탕 덩어리.
이거 아프다. 아, 너무 달아가. 오, 야, 산이 없네. 요 호수가 이렇게 크네. 호수 주변에 사람들이 살잖아. 물이 있으니까 빨래하고. 이야, 진짜 좋다.
잘 잡으셔. 천천히 갑니다. 얘는 비포장이나가. 그래도 너무 천천히 오면 안 된다. 자겠다 나. 그렇게 천천히 가면 내 자지. 안 그래도 잠 오는데. 이거 우리가 찍는 게 아니고 너미 찍어가 내놔야 되는데.
<laughs>
모자가 아니 이상하게 걷는다고. 이 세상에 이런 일이. 어머, 야! 야! 말도 없이 또
엄마한테 가려갖고 길이 안 비어.
살짝 옆으로 오는데 니 말로 내한테 가리는데 왜 그런데 그래? 아, 놀래고 그래. 아들 조금. 유면은 차라리 밉딱하지. 그런 행동하면 안 된다.
입이 쉬지를 않아. 입이 쉬지를 않아. 밑에 잘 보소, 엄마. 엄마가 밑을 잘 봐야지.
비나 뒤에. 지는 앞으로도 못 보니. 내보고 뒤에서 보라는. 다 와가나?
아니야, 멀었어요. 멀리 가야 됩니다.
밤새도록 가야 되나?
야,
스위스 와가지고 아들하고 싸우긴 하겠네.
불효 관광인께 뭐 싸워야지.
많이 싸워보자. 치고받고 싸우면 안 될까? 그것도 그럽치고.
소송 걸리는 문제라서 안 됩니다. 또 뭐 찾고 있어요.
응.
눈은 안 보인다 하면서 그건 엄청 잘 찾네.
그럼. 눈은 약간 어두부리하면은 안 보이지. 밝으면 잘 보인다. 쬐만한 것이 다 보인다, 지금은.
됐어요.
우후. 다리 많아 보면 앞에 등반하고 싶은 데다.
따다다다단. 스위스는 이건 좀 마음에 안 들어, 밖에서 찍는 거. 화장실 샤워실 문이 없다. 물 넘치면은
왜 싫어하는 하나? 물 넘치도록 생각하더나.
뭐 보입니까?
전망은 좋네.
괜찮아요?
이만큼 보이면 되지 뭘 보여.
좋아요.
응.
좋은 것 같은데. <laughs> 표정은 <laughs> 다 죽어가는데.
응? 좋으십니다. 아들이 하도 많이 걷게 해가지고 뭐.
효도관광이 아니고 극기훈련입니다. 극기훈련.
걷기 훈련에 이러고 이게는 뭐 행군하는 게 돼 울름이고.
한국에서 바리바리 싸온 한식 융프라우 정상 가서 먹을 신라면이랑 햇반이랑 간식으로 먹을 맛밤, 돌사탕 뭐 요렇게 바리바리 싸왔습니다. 쿱에서 반찬 할 거리를 사서 먹으려고 그랬으나 이동하는 길에 쿱이 문을 닫아서 <laughs> 굉장히 소박하게 한 끼를 때우는.